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은 그룹 에스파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구일 방송된 티비엔 놀라운 토요일에는 그룹 에스파의 멤버 카리나와 윈터가 출연했습니다. 놀토 첫 방문인 두 사람은 자신들을 이곳으로 이끈 운명의 주인공이 있다고 말해 눈길을 끌었는데요. 카리나는 밤새 이분 영상을 본다. 귀여운 것을 좋아하는데 이분은 곰돌이 같다 라며 문세윤 씨를 지목했습니다. 이에 문세윤 씨가 귀여운 포즈로 화답하자 카리나는 실물이 더 귀엽다. 문세윤과 먼 자리에 앉아서 더 잘 볼 수 있다 라고 미소를 지어 보이며 폭소케 했는데요. 이어 윈터는 꼭 만나고 싶었던 멤버로 키씨를 꼽았습니다. 한 번도 뵌 적이 없어서 만나고 싶었다. 전설 속 신비의 존재와 마주하게 됐다 라고 고백하여 분위기를 후끈 달궜습니다. 카리나 윈터의 솔직한 입담도 재미를 더했는데요. 팀 내에서 가장 안 맞는다는 둘은 성격, 입맛 모두 정반대라고 설명했습니다. 카리나는 한식파에 잘 놀라는 성격이라면 윈터는 디저트파의 무덤덤한 성격이라면서 매력 발산을 예고했는데요. 그렇게 본격적인 받아쓰기가 시작되고 이날은 도레미들을 아비규환에 빠뜨린 고난도의 문제가 출시되었습니다. 좀처럼 갈피를 못 잡는 멤버들의 아무 말 대잔치 속 카리나와 윈터의 활약이 돋보였습니다. 결정적인 단어를 캐치하고 적극적으로 아이디어를 내는가 하면 음정, 박자 모두 완벽하게 소화하는 가창력으로 존재감을 뽐낸 것인데요. 뿐만 아니라 카리나는 잘 놀라는 성격답게 본인의 행동에도 스스로 놀라 웃음을 안겼고 윈터는 닮은 꼴 태연과 케미스트리를 자랑하는 등 예능감도 보여주었습니다. 이어 꽃게탕을 걸고 에스이에스의 Twilight Zone 라운드에 도전했는데요. 여기서 윈터가 자신이 받아쓰기를 한 가사로 노래를 불렀는데 태연씨와 키씨처럼 목청을 때리며 수동 기계음을 만들어내 모두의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이 밖에 이날 간식 게임으로는 가사 낭독 퀴즈가 나왔는데요. 여기서 카리나는 기깔나게 춤을 추고 싶다며 노래를 선택하는 여유를 부리는가 하면 문세윤씨와 함께 귀여움 가득한 합동 무대도 공개했습니다. 윈터 역시 깜찍 발랄한 퍼포먼스로 환호성을 자아냈습니다. 한편 지난 십일 카리나, 윈터와 훈훈한 케미를 보여주었던 개그맨 문세윤씨와의 two shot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문세윤씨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북극등 성공했네 라며 여러 해시태그와 함께 카리나, 윈터와 찍은 two shot 한 장을 게재했는데요. 공개된 사진 속 세 사람은 놀라운 토요일 촬영장에서 유쾌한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는 모습입니다. 카리나와 윈터는 역시 독보적인 아름다움을 뽐내며 글로벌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두 번째 소식입니다. 그룹 에스파가 걸그룹 브랜드 평판 이천이십일 년 시월 빅데이터 분석 결과 지난 구월 브랜드 평판 지수에 비해 사십팔 점 일이 퍼센트나 상승하며 이 위에 등극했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그룹 에스파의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께서 원하시는 에스파에 대한 소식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